정부가 현행 거리두기 단계와 오 인 이상 모임 금지 조치를 삼 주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이 차 접종에 필요한 화이자 백신이 모자라 신규 접종 예약이 중단되면서 백신 접종에 대한 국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높은 백신 접종률을 바탕으로 봉쇄를 풀고 일상을 회복하던 이스라엘에서 최악의 압사 사고가 났습니다. 당국 허가로 열린 첫 종교 행사에 삼만여 명이 몰리면서 수십 명이 압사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다음 달 이십일일 미국 백악관에서 첫 대면 정상회담을 합니다. 한미동맹 발전 방안과 한반도 비핵화, 코로나십구 협력 등의 의제가 회담장에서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여 개 청년단체가 시국 선언문을 통해 정치권이 청년 문제를 남녀 갈등이나 세대 갈등으로 치부하며 분열을 일으킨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사회적 불평등을 부추기는 시대적 상황이 진짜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인터넷 서비스 품질을 높이기 위해 만든 최저 보장 속도 제도를 통신사들이 악용하고 있습니다. 심한 경우 고객이 가입한 상품 속도의 삼십 퍼센트만 넘겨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어 약속보다 느린 인터넷 서비스에 면죄부를 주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과정에서 이른바 노쇼로 남거나 버려질 수 있는 백신을 맞겠다는 문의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명확한 기준이 없어 현장에선 혼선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고 이건희 회장이 남긴 삼성계열사 주식을 유족들이 법정 비율대로 상속했습니다. 다만 지배구조의 핵심인 삼성생명 지분은 이재용 부회장이 절반을 상속해 그룹 지배력을 강화했습니다. 대북전단 금지법 시행 이후 처음으로 탈북단체가 대북전단 오십만 장 등을 북한으로 날려보냈습니다. 경찰은 사실로 확인되면 엄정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새벽 서울 한강공원에서 실종된 대학생 손정민 씨가 오늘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실종 당시 옷차림 그대로 마지막 목격 장소 근처에서 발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의 간절한 바람에도 한강변에서 실종된 대학생은 안타깝게도 엿새 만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지금의 거리 두기가 삼 주 더 적용됩니다. 다만 한 주에 하루 평균 확진자가 팔백 명 이상이 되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다음 달 이십일일 미국 백악관에서 만납니다. 백신 협력이 주요 의제 중의 하나로 예상됩니다. 이른바 햄버거병 의혹을 검찰이 이 년 넘게 다시 수사했지만 이번에도 맥도날드의 책임을 밝히지 못하고 불기소 처분했습니다. 불가리스가 코로나를 억제한다고 발표한 후 고발을 당한 남양유업에 대해서 경찰이 본사를 압수수색하며 강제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고 이건희 회장이 갖고 있던 삼성생명 주식 절반이 이재용 부회장에게 돌아갔습니다. 이러면서 이 부회장의 삼성전자 지배력도 높아졌다는데 왜 그런지 알아봅니다.